노자 제삼 장 하겠습니다. 삼 장은 통치자가 백성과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 그 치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 장에서 무위 개념을 말씀드렸지만은 그 당사자가 이미 공과 신의 차원에 있다 하더라도 음양 차원을 통해서 그것을 전해주어 가지고 이 모두 복되게 편안하게 살도록 해주는 것은 성인과 신의 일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정치를 언급하는데 정치는 원래 신을 대행하는 일입니다. 신이 직접 뿅 나타나서 다스리지 않으니 그 신을 대신해서 왕이라든가 이렇게 권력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치가 인간 세상에서 가장 신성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는 통합니다. 그래서 고대에서는 제정일치를 지향했던 것이고요. 그 뒤로 세속과 이 종교가 나누어지면서 세속은 욕망으로 돌아가는 세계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사 왕사 제도를 도입해서 제정일치로부터 멀어진 데서 따른 부작용들을 보완을 해왔죠. 그래서 노자 역시 정치를 얘기하는데 무위 차원에서 당연히 말씀하시는 거죠. 성인은 그 말씀이 속임과 같더라도 그 알맹이는 전부 무위 차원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은 전부 어긋나 버린다는 것을 아시고 한번 살펴봅시다. 제일 먼저 나오는 구절이 불상현하여 사민부쟁하고 이렇게 시작됩니다. 현명한 일을 숭상하지 않아 가지고 백성들로 하여금 다투지 않게 한다. 이 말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 당시 춘추전국시대에 책사들이 있지요. 역사적으로 유명한 책사들이 합종연횡을 펼치면서 그 왕들이 거기에 따라서 백성들끼리 또는 다른 나라와 서로 다투고 전쟁을 일으키면서 이 땅에 살기를 가득 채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책사는 왕을 꼬드겨 가지고 이 싸움을 붙이는 그런 아수라 계통에 속하는 영혼들입니다. 그런데 왕은 이제 거기에 솔기 넘어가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죠. 그러면 그 당시 춘추전국시대인데 전쟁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아닙니다. 각 나라가 자기 나라를 전쟁을 하지 않고 부강하게 만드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싸움 붙이는 쪽으로 유도를 하니까 하늘에서 제일 금기시하는 게 생명의 살상인데 대량으로 생명 살상을 일으키는 짓은 멈추어야 된다. 이걸 제일 먼저 정치에, 즉 전쟁이 나지 않도록 하는 게 정치의 첫 번째 일이다 하는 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현명한 일을 숭배, 숭상하지 마라 이랬지만은 존중하지 마라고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꾀와 여러 가지 책략들을 나라 안에서 백성들에게 편안하고 배부르게 만들고 나라 국방을 강화시키고 이런 쪽으로 해야 되는데, 외부와 전쟁하고 백성들 안에 패가 나누어 싸우게 만드는 거, 이거를 가지고 현명한 일을 숭상하는 데서 비롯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보면 아수라 계통의 영혼들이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싸움을 붙이는 걸 즐겨요. 자기는 싸움 안 해. 왕을 꼬드겨가지고 윗사람 꼬드겨가지고 싸움 붙여요. 민주주의에서 특히 이런 사람들이 활개치고 있죠. 그거를 지적을 한 겁니다. 두 번째 언급한 거는 불귀 난덕 지화하여 사민 불위도하고 얻기 어려운 재화를 귀하게 여기지 않도록 해서 백성들이 도둑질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게 뭐겠습니까? 얻기 어려운 재화는 소수만 가지고 있죠. 즉 독점, 과점 이렇게 빈부격차를 극대화시키지 마라. 빈부격차가 극대화되면 백성들은 도둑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빈부격차를 줄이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백성들이 물질에만 정신이 빠져들게 만들면 안 된다. 왜? 정신이 타락하고 영혼이 타락하고 그래서 싸움이 일어나고 내부 분열이 심해져서 결국은 나라가 질이 멸멸하게 되어서 외세 침략으로 망하게 되니까. 그래서 나라가 망하기 직전에 보면은 모든 동서의 복음에서 빈부격차가 안에서 극대화되고 그 차별이 극대화되었을 때입니다. 그때부터 달이 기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노자가 그 다음에는 불현가욕하여 사민심불란이라. 국민들 마음을 심란하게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즉 편하게 잠잘 수 있도록 해주라는 겁니다. 어떻게? 불현가욕하라. 그 위정자는 그 자기의 욕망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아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근데 욕망, 욕심이 있어서 드러내지 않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근본적으로는 그 욕심을 가지지 않아야 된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그 위정자의 욕심을 알게 되면은 마음이 모두 심란해진다. 이렇게 위정자의 나라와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 대원칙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자, 불상연하여 삼인부쟁은 영혼 차원에서의 얘기입니다. 불귀 난덕지화하여 사민불위도는 물질 차원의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불연가욕하여 사민심불란은 마음 차원입니다. 그래서 이 영혼과 마음과 물질 이 세 차원에서 백성들을 평안하게 해줘야 된다. 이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지당한 말씀이라 덧붙일 말이 없지요. 시로 그러므로 성인지치는 성인의 다스림은 허기심하여 실기복하고 약기지하여 양기골리라. 그 백성들이 마음을 비워가지고 오히려 그 배를 채운다. 즉 욕심을 내지 않아도, 욕심을 부리고 악착같이 하지 않아도 풍요롭게 된다. 그래서 태평가를 부른다. 그리고 그 뜻은 약화되어 그 뼈는 강하게 된다. 여기서 뜻이라는 거는 우리가 최근에 투기 광풍이 몰아쳤을 때 생각해보면 그 거품이 빠집니다. 자, 거품이 쭉 빠져가지고 뼈가 튼튼하게 된다. 이 뼈는 그 영혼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몸을 지탱하고 있는 근원적인 알맹이죠, 뼈가. 그러니까 그 영혼의 에너지 힘을 밖으로 낭비하지 않게 되고, 그래서 내면이 전체적으로 아주 강건하게 된다. 정신력도 강하고 기력도 강하고 실력도 강해진다. 정기신이 강해지는 걸 얘기합니다. 정기신, 정력과 기력과 실력이 강해지려면은 마음의 거품이 없어야 된다. 성인이 앞에서와 같이 다스리면 백성들이 저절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상삼인으로 무지무욕하고, 즉 앎이 없게 되고 욕심도 없게 된다. 사부지자로 불감위하라. 이 지자라는 것은 그 현명한 이, 처음에 불상현할 때 그 현명한 일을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감히 나서서 이렇게 백성들을 꼬시지 못한다. 그 책사들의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감히 그렇게 꾀를 낼 생각을 못한다. 왜? 왕과 백성들로 하여금 저 나라하고 전쟁하라고 이길 수 있다고 막 꼬시는 거에 안 넘어가니까 감히 나서지 못하게 된다. 위무위면 즉 무불친이라. 다스려지지 않는 바가 없다. 그러니까 통치자가 무위를 행하면 바르게 질서를 잡고 다스려지지 않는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건 제이 장에서 강의 들어보시면 성인은 어떻게 돼 있다? 신과 공과 음양을 쫙 꿰뚫고 있어가지고 모든 백성들을 그 성인의 위대한 영혼의 품속에 다 담아두고 있다. 그 불교에서 말하는 불이 둘이 아니게 된다. 그래서 내 영혼의 힘과 지혜와 자비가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그래서 거기에 따르지 않을 것이 없으니까 다스려지지 않는 바가 없죠. 자, 이거는 이제 이해를 하려면은 인간 세상에 조직이 있지 않습니까? 위계 질서. 그리고 제일 위에서부터 이제 대통령부터 저 구급 공무원까지 공직이 돼 있는데, 이 인간의 그 조직이란 건 뭐냐면 똑같은데 그 수장이 바뀌면은 망해가던 회사가 잘 돼가고, 잘 나가던 회사가 수장이 바뀌면은 망하게 되고, 이런 경험을 늘상 보지 않습니까? 그 구성원과 그 모든 것이 그대로인데 어떻게 제일 윗사람만 교체했다고 그래 되느냐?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간의 위계 조직이라는 것은 제일 윗사람이 윗사람 영혼의 그 힘과 지혜와 성품이 그대로 윗물이 아래로 흐르듯 구성원과 그 조직 전체에 타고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밑에 사람들이 그거를 흡수하게 돼가지고 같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럼 이게 바르게 움직이면 망해가던 게 갑자기 잘 되는 쪽으로 가고, 그 기업이나 나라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조직이건. 그 이제 윗사람의 그 영혼이 딱하게 돼 있으면은 이제 잘 나가다가도 갑자기 쇠락하게 되는 쪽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 윗사람이 어떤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그렇게 돼요. 그래서 윗사람이 무위를 딱 행할 수 있는 차원에 있으면은 무엇을 구체적으로 이것저것 세세하게 안 해도 그 힘이 백성들에게 다 전해지고 관료 계급이나 쭉 전해져 가지고 같이 한 덩어리로 움직이게 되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통치자는 반드시 힘과 지혜와 자비심을 완성해서 신과 하나가 되어 있는 사람이 앉아야지 그게 정치를 바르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르게 한다, 바르게 하지 않는다, 우리 인간끼리는 뭐 그때그때 따라서 이게 정해지지만 이 불변의 사실은 성인이 나라를 다스려야만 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자를 왕으로 모십니까? 안 모시죠. 인간 세상 모든 활동 영역에서 다 인간의 일이지만 이 정치는 이 신에게 걸쳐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왕이 되어야 된다. 이걸 은연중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강하던 나라도 그 대통령이 몇 년 사이에 완전히 말아먹지 않습니까? 뭐 정책을 잘못해서? 아닙니다. 그 왕의 영혼이 그 타락한 종자라. 그 혼란이 생기면서 무너지는 겁니다. 자, 정치를 지향하시는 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나중에 정치를 하고 싶다. 자기의 영혼의 힘을 키우고 성품을 바르게 가지고 자비심과 사랑을 꾸준히 함양해 가야 된다. 무력으로 다스릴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오래 가지 않습니다. 말 위에서 다른 나라를 정복할 수는 있어도 그 나라 백성을 말 위에서 다스릴 수는 없다.
유명한 말이 있죠. 이번 장은 인간이 하는 거는 음양 차원에 머무르니까 이 음양 차원이 실은 이 공과 신의 차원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사람이 성인이고 이런 사람이 통치를 해야 된다. 그 일반인이 왕이 대통령이 돼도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자기 자신이 그렇게 안 되어 있으니까. 뭐 천년 지나면 이런 시절이 올 것입니다. 삼 장은 비교적 이해하기가 쉽죠. 그러니까 노자가 일, 이 장에서는 이 공과 신의 차원을 얘기하고 삼 장에서는 정치를 얘기함으로써 이렇게 무위가 다 이어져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성인은 일 장에서 말한 현과 현지 우현의 차원을 가지고 있다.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은 현과 현지 우연의 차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일, 이, 삼 장 계속 팔십일 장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어가면서 일관성 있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